네, 안녕하세요. 대신장군입니다.
저희가 여기 지금 구탕에 들어와 있는데 오늘 대설주의보예요.
<laughs> 그 땅에들. 와, 큰일 났어요, 내일.
그죠? 내일 또 이제 신제자님, 따님분 또 나온다는데
어떡. 내일 칼 탄 날이에요. <laughs> 네.
막간을 이용해서 선생님한테 제가 이게 좀 신뢰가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 남자분 사주를 하나 제가 좀 불러봐 드릴게요.
네.
들어보시고 좀 춥긴 하지만 이 공간이 이 사주 속의 주인공이 어떤 인생을 좀 살아오셨고 앞으로 이제 2026년도잖아요.
네. 네. 네.
앞으로 운세에 어떤 좀 변화 변동들이 들어왔을지 점을 한번 좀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이거를 왜 제가 여쭤보냐면 선생님 이제 모르시는 분들은 좀 검색을 해보시면은 선생님 과거 이력들을 좀 볼 수가 있어요.
<laughs> 네. 네.
수많은 연예인분들이 <laughs> 선생님의 점을 보러 진짜 발길이 끊기지 않았잖아요. 그죠? 근데 겉모습만 보고는 진짜 선생님 밖에 나가시면은 무당인지 모르잖아요.
<laughs>
그래서 제가 이 자리에서 선생님의 영검함을 감히 제가 테스트를 하겠습니다.
<laughs> 아예 틀리면 개망신이네. <laughs>
제가 감히 한번 테스트를 한번 좀 볼게요, 선생님.
아, 네. 아, 이 아이는 그렇게 평탄한 삶을 살아오진 않았어요. 평탄한 삶을 살아오진 않고 겉으로 보기에는 평탄해 보이고 뭐 이래저래 보이지만 그렇게 평탄한 삶을 산 아이는 아니고, 이 아이는 어쨌든 예체능 쪽에 좀 재능이 있는 아이고, 이런 아이는 뭐 진짜 국악계나 그쪽으로 나가도 상당히 좋은 아이고, 예.
네. 네. 국악기요? 일단 들어볼게요.
예, 국악 쪽으로 나가도 상당히 좋고, 뭐 악기를 다루는 그런 부분으로 가도 상당히 좋은 아이고, 일단 이름도 날 수 있는 아이예요.
진짜 이 사주만 들었는데도
이름도 좀 날 수 있는 아이고. 근데 이 아이는 구설을 좀 조심해야 됩니다.
구설이?
예. 사람들에 대한 구설을 많이 타요. 뭐 쉽게 말해서 연예인들도, 잘 나가는 연예인들도 분명히 구설을 타요.
네. 네.
좋아하는 사람 반, 싫어하는 사람 반, 그리고 구설을 타지만 이 아이는 좀 구설을 조심해야 되고, 내년, 예, 26년, 27년 좀 사고수가 있어요.
26년. 진짜.
몸을 다칠 수 있으니 운전하면 운전 조심해야 되고, 사람으로 인해서 어떤 구설을 좀 안 좋은 구설을 탈 수도 있는 그런 아이다.
네. 음.
지금도 조금 구설은 타고 있다라고 들어와요.
아, 진짜. 이게 근데 구설이라는 얘기를 해주셨는데, 이제 저희 같은 사람들 일반인이 들었을 때, 그냥 돼지띠 하면은 삼재니까 약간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죠. 있는 부분인데 좀 그거랑 틀려요?
뭐 삼재니까 다 구설을 타진 않죠. 예. 삼재라고 해서 다 구설 타고 다 안 좋고 다 죽어나가면 돼지띠들 돈 버는 사람들은 뭐야?
아, 그죠.
말도 안 되는 거예요.
아, 예.
제가 전에도 얘기했듯이 삼재라고 해서 무조건 다 안 좋진 않습니다.
음,
근데 이 아이는 사주상에 좀 그런 부분이 보여서 말씀을 해드린 거고.
네. 음,
그래서 이 아이는 좀 구설을 조심하고 사고수 좀 조심해줘야 될 것 같아요.
음,
내년 후년에 조금 사고가 비춰지네요. 그리고 이 사람은 조금 사람의 시선을 많이 받는 그러한 형국의 사주이기도 해요.
음, 음.
그래서 이 아이 사주에는 도화살이라는 게 있어요.
도화살.
도화살이 여자한테만 있는 건 아니에요.
그래요? 보통 그렇게들 알고 있잖아요.
보통 도화살 그러면 기생사주, 먼 유흥업소, 남자 유흥업소 다니는 애들은 그러면 먼 살이 있어서 유흥업소 다니까.
그쵸, 뭐, 유흥업소. 아, 그러네요.
도화살이라는 게 무조건 여자한테만 있지 않아요.
음.
연예인들이 도화살이 강할수록 스타가 됩니다.
선생님 지금 얘기 도중에 이거 제가 좀 실례가 안 되지만은 국악이라는 얘기를 해주셨고 또 그냥 선생님 입으로 뭐 연예인들이 도왔어요 뭐 이런 얘기를 해주셨어요.
네. 네. 네.
그럼 지금 이 사주 속 제가 불러드린 분이 약간 조금 뭐
그런 계통에 있는 사람 아니에요?
그건 제가 말씀 못 드리는데.
<laughs> 그래. 나는 그 계통 사람 같아.
아, 그래요?
예. 그 계통 사람이고, 그 계통에서 일을 해도 어떤 국악 쪽에 관련된 그런 부분을 하는 사람이 아닐까.
네. 음, 음. 근데 이제 나이가 지금 이제 31잖아요.
네.
그러면은 이게 지금 어떻게 보면은 뭐 중년이라고 해야 되나? 초중년?
옛날로 말하면 중년까지는 아직 안 됐죠.
네.
그래서 아직까지는
사회초년생 느낌?
중년 가기 전 정도.
그러면 이제 이 지금 사주를 들으셨을 때 왜 그런 거 있잖아요. 뭐 선생님 어릴 때 좀 고생을 했을 것 같다. 그런 게 좀 느껴진다 하셨는데 이 인생을 살아가신 분들이 원래 앞으로 되게 잘 살기 위해서 다들 노력을 하시는 거잖아요.
네. 네.
이 앞으로 2026년부터 이 운 자체가 진짜 좀 팡 트일 것이다.
이 아이요?
네.
괜찮아요.
오,
그리고 겸손해야 됩니다.
겸손.
네. 겸손해야지 이 아가는 잘짓 잘못하면 자만심 때문에 무너질 형국이 생길 수는 있어요.
음,
하지만 겸손하게 나간다라고 하면 그래도 사람들한테 칭송받는, 그리고 치고 올라가는, 그리고 사주에 재물운도 많아요.
네. 음, 네. 아, 재물 타고났어요.
재물운도 많은 사람이라 어쨌든 조금 쭉쭉 치고 나가는 그런 형국으로 흘러가겠다라고 비춰져요.
음. 그러면 정말로 멀리 봤을 때 향후 한 몇 년 동안 그런 운이 좀 치고 나갈 수 있을 것 같아요.
이 아가는 당분간은 쭉 갈 것 같아요. 쭉 갈 것 같고, 사고만 좀 조심하면, 사고가 나서 중간에 조금 공백기가 생길 수 있어요.
네. 사고. 아, 뭔가 좀 일이 스톱되는 거?
예, 일이 스톱되는. 그 부분만 조심하면 뭐 향후 쭉 조금 이름을 알리는 그런 아이가 되지 않을까 싶어요.
이름을 알린다.
예.
신기하네요, 진짜. 그러면 마지막 질문이었어요. 이 결혼, 연애운은 좀 어때요? 2026년도.
아, 이 아이 결혼 연애. 이 아이는 좀 결혼을 늦게 해주면 좋은데.
이유가 있어요?
일찍 하면 이 아이의 운이 조금 뒤바뀌고 막히는 흐름이 될 수 있어요.
아, 더 이제 뭐 어떻게 보면 이름을
쭉 치고 나가는 부분에 있어서 어떤 이렇게 딱, 예, 꺾이거나 태클이 걸리는.
꺾인다?
이 아이는 결혼을 해도 한 30 중반 후반 정도에나 해주면 늦게 할수록 상당히 좋다.
아, 그럼 결혼은 좀 일찍 안 하는 게 좋다.
일찍 안 하면.
연애운은 좀 그럼 들어오는 와 있는 것 같아요.
아, 연애운은 있죠. 연애운은 있는데 뭐 연애뿐이죠. 거기까지죠.
오케이. 알겠습니다, 선생님. 감사합니다.
네.